손흥민 오만전 승리 후 축협향해 작심발언 결국 홍명보 쳐다도 보지 않아 경기 끝나고 손절. 홍명보호가 간신히 이겼다. 승리하긴 했으나 얻은 숙제가 더 많았던 경기였다. 세밀하지 못했던 전술과 불안한 수비 속에서 손흥민과 황희찬이 놀라운 개인 기량을 선보였다. 홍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십 일 한국 시간 오후 열한 시 오만 무스카트 술탄 카부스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피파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 조별리그 B조 이 차전 오만과 원정 경기에서 황희찬의 선제골, 손흥민의 역전골에 힘입어 삼 대 일로 승리했다. 지난 오일 팔레스타인전을 영 대 영으로 비긴 한국은 이날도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이며 힘겹게 승리했다. 홍 감독은 십 년 만에 복귀승을 챙겼다. 손흥민이 모든 골에 관여하며 한 골 이 도움으로 원맨쇼를 선보였다. 황희찬과 이강인도 각각 한 골, 일 도움으로 승리에 기여했다. 후반 사십사 분 교체로 들어온 주민규가 쐐기골을 넣었다. 이날 홍 감독은 직전 팔레스타인전과 비교해 무려 다섯 명을 바꾸는 강수를 뒀다. 최전방에는 오세훈이 나섰다. 손흥민과 이강인, 황희찬이 이선으로 출격했다. 중원은 박용우와 황인범이 책임졌다. 이명재, 김민재, 정승현, 설영우가 수비진을 구축했다. 골키퍼 장갑은 조현우가 꼈다. 황희찬이 골문을 열었다. 전반 구 분 사이드에서 손흥민이 황희찬에게 볼을 건넸다. 황희찬은 중앙박스 앞에서 곧바로 오른발 슈팅을 가져가 오만 골문을 시원하게 흔들었다. 황희찬 특유의 황소 같은 슈팅력이 빛났다. 황희찬이 홍명보호 첫 골 주인공이 됐다. 한국은 전반 초중반 주도권을 쥐고 흔들었다. 다만 간간이 수비진 실수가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상대 역습을 허용하기도 했다. 윙백이 전진해서 공격에 가담하는 만큼 사이드 수비가 불안한 점 역시 드러났다. 한국 공세를 버틴 오만은 전반 중반 이후부터 한국을 압박했다. 한국 수비진은 허술한 압박으로 상대에게 공간을 제공했다. 수비 간격이 벌어지면서 하프스페이스 지역을 내주는 모습도 보였다. 결국 전반 추가 시간 일 분. 한국 수비 불안이 여실히 드러났다. 오른쪽 수비를 맡은 설영우는 본인 마크 지역이 뚫리자 무리한 태클을 가해 옐로우 카드를 받았다.
프리킥 기회를 잡은 오만은 날카로운 킥 헤더를 통해 한국 골망을 열었다. 정승현의 자책골로 기록되며 아쉬움을 더했다. 전반을 일 대 일로 마친 한국은 후반 육 분 비디오 판독 결과에 울었다. 손흥민이 오만 수비진에 밀려 넘어지면서 페널티킥을 얻었다. 그러나 주심은 삼 분간 브이에이아르 끝에 페널티킥 선언을 취소하고 오만의 소유권을 선언했다. 한국은 세밀한 전술의 부재로 공격 작업에 애를 먹었다. 정교하지 못한 공격 때문에 공을 내주기 일쑤였다. 신이 난 오만은 날카로운 역습으로 한국을 위협했다. 여기서 손흥민이 그다운 경기력을 선보였다. 후반 삼십칠 분 이강인의 절묘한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환상적인 턴을 통해 수비를 벗겨냈다. 이후 침착하게 왼발 감아차기 슈팅을 때렸다. 공은 오만 골키퍼가 막을 수 없는 위치로 빨렸다. 손흥민의 골 덕에 한국이 이 대 일로 역전에 성공했다. 후반 추가 시간은 십육 분. 손흥민의 역전골로 급해진 오만은 동점을 위해 공세를 펼쳤다. 이를 역으로 이용한 한국은 역습을 통해 공격을 풀어갔다. 뒤늦게라도 유효 슈팅을 쏟아냈다. 추가 시간 십일 분 마침내 결실을 맺었다. 역습 과정에서 손흥민이 슈팅을 퍼부었다. 이를 오만이 막아내자 손흥민은 뒤따라오던 주민규에게 패스했다. 주민규는 수비가 없는 곳으로 오른발 슈팅을 때려 골을 기록했다. 오만은 남은 시간 이렇다 할 공격을 보이지 못했다. 경기는 그대로 한국의 삼 대 일 승리로 끝났다. 이. 서울에서 야유받은 홍명보 감독. 오만전 승리로 과연 여론 바뀌었을까? 원정에서 첫 승을 신고한 홍명보 감독은 축구 팬들의 환호성을 들을 수 있을까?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십 일 오후 열한 시 기하 한국 시간 오만 무스카트의 술탄 카부스 종합운동장에서 오만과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B조 이 차전에서 손흥민의 결승골이 터져 삼 대 일로 승리했다. 팔레스타인과 영 대 영으로 비겼던 한국은 원정에서 첫 승을 신고했다. 십 년 만에 대표팀 감독으로 복귀한 홍명보 감독도 복귀승을 기록했다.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삼총사가 다한 경기였다. 전반 십 분 만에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황희찬이 선제골을 터뜨렸다. 하지만 전반 추가 시간 정승현의 자책골이 나와 분위기가 오만으로 넘어갔다.
후반전 막판까지 일 대 일로 팽팽하면서 한국이 쫓기는 분위기였다. 한국은 무조건 승리를 해야 하지만 오만은 비기기만 해도 성공이었다. 오만 선수들이 노골적으로 침대 축구를 시전했다. 이강인이 분위기를 바꿨다. 개인기에 이은 날카로운 패스로 후반 삼십칠 분 손흥민의 결승골을 어시스트했다. 이강인은 팔십구 분을 뛰고 엄지성과 교체됐다. 홍명보 감독은 후반 이십삼 분 설영우와 오세훈을 빼고 황문기와 이재성을 투입했다. 후반 사십사 분 황희찬이 나오고 주민규가 투입됐다. 결과적으로 성공적인 교체 카드였다. 마닝 주심이 무려 추가 시간 십육 분을 주면서 주전들이 대거 지쳤다. 후보들이 들어가 역할을 했다. 후반 오십육 분 추가 시간 손흥민이 전력 질주한 뒤 내준 공을 주민규가 마무리해서 한국의 승리를 확정지었다. 경기 후 홍명보 감독은 힘든 상황에서 승리를 따낸 선수들에게 축하를 전하고 싶다. 전체적으로 잘 됐다고 생각한다. 후반에 우리는 승리해야 했기 때문에 전술 변화를 줬다. 선수들이 변화에 아주 잘 대응했다며 승리에 만족했다. 야유를 자제하기로 약속한 붉은 악마 응원단과 교민들과 합세해 응원전을 펼쳤다. 한국의 승리가 확정되자 선수단이 다가가 인사했다. 팬들도 따뜻하게 맞았다. 팔레스타인전과 같은 험악한 분위기는 연출되지 않았다. 홍명보 감독과 K리그 선수들은 십이일 오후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할 예정이다. 과연 오만전 승리를 통해 홍 감독에 대한 여론이 바뀌었을까? 일부 팬들은 삼 대 일 승리라는 결과와 상관없이 홍 감독이 지휘봉을 잡는 것에 대해 여전히 부당함을 호소하고 있다. 인천공항에 모일 팬들이 어떤 반응을 할지 주목된다. A매치 결과와 상관없이 홍명보 감독의 선임을 둘러싼 논란은 계속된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기하 문체위는 오는 이십사일 국회 현안질의에서 정몽규 회장과 홍명보 감독을 증인으로 소환해 질의를 한다. 정 회장과 홍 감독 외에도 이임생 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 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도 출석한다. 문체위는 지난달 이십육일 전체 회의에서 홍명보 감독 선임을 둘러싼 축구협회의 논란에 대해 조사를 하기로 결의했다.
이에 당사자들을 국회로 소환해 직접 현안에 대한 질의를 할 계획이다. 주요 질의 내용은 홍명보 감독의 선임을 둘러싼 과정이 공정하게 이루어졌는지가 될 전망이다. 삼. 홍명보호 다음 상대 요르단. 한국과 무승부 팔레스타인의 삼 대 일 완승. 홍명보호 월드컵 예선 다음 상대인 요르단이 팔레스타인을 완파했다. 요르단은 십일 일 한국 시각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B조 이 차전에서 팔레스타인을 삼 대 일로 이겼다. 요르단은 주축 선수인 알타마리가 발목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으나 알라이마트의 활약으로 승리를 따냈다. 최전방에 배치된 알라이마트는 전반 오 분 만에 수비수 두 명을 제치고 선제골을 터뜨렸다. 전반 사십일 분 외삼 아부알리에게 동점골을 내줬으나 후반 오 분 다시 알라이마트가 골망을 흔들었다. 알라이마트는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한국과 준결승에서도 골을 넣었던 선수다. 요르단은 후반 이십칠 분 누르 알리와브데의 쐐기골로 승리의 마침표를 찍었다. 지난 쿠웨이트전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뒀던 요르단은 이날 일 승 일 무 승점 사를 기록했다. 한국은 오만을 이겨 일 승 일 무 승점 사가 됐지만 다득점 한국 세 골 요르단 네 골에서 요르단에 밀린다. 지난 오일 한국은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팔레스타인과 영 대 영으로 비겼다. 한국은 요르단과 다음 달 십 일 요르단 암만에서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삼 차전을 치른다. 한국은 요르단과 역대 전적에서 삼 승 삼 무 일 패로 우세하지만 지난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영 대 이로 진 바 있다.